네, 내란정당의 원내대표였던 권성동 의원, 요즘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척 궁금합니다. 지난달까지만 해도 끊임없이 시끄러웠던 권성동 의원이었죠. 지난달 25일 국민의힘 당무감사위원회가 김문수 한덕수 대선 후보 교체 사태와 관련해서 권영세 당시 비대위원장과 이양수 선관위원장에게 중징계를 결정하자 나도 해보아라, 면죄부 뒤에 숨지 않겠다라면서 비장하게 입장을 냈었습니다. 지난 30일엔 특검으로부터 참고인 조사 요청을 받은 안철수 의원이 문자 한 통에 호들갑을 떨었다라면서 여의도 대표 하남자라고 공격을 하기도 했죠. 그러던 권성동 의원이 자취를 감춘 것은 7월 31일부터입니다. 이날 권성동 의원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이 터져나오자 짧은 메시지만 남기고 잠수를 탄 것입니다. 통일교로부터 1억 원대의 정치자금을 받았다라는 보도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면서 정치 공작과 악의적 왜곡에 대해선 단호히 대응하겠다라는 입장을 냈었습니다. 그 이후로 새로운 정황과 의혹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단호한 대응은커녕 단단히 입을 다문 형국입니다. 당당하다면 조사도 받고 입장도 내고 해야죠. 전혀 사실이 아니라면서요. 권성동 의원은 2022년 대선 직전에 통일교 관계자를 수차례 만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서 통일교 2인자의 다이어리 내용이 공개됐는데요. 2022년 1월 5일 여의도의 한 최고급 중식당에서 권성동 의원을 만난 것으로 기록이 돼 있고 큰 거 한 장 서포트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큰 거 한 장 지원했다는 뜻이겠죠. 그 2인자가 권성동 의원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윤석열 후보를 위해 써달라. 윤석열을 위해서 내가 지원한 큰 거 한 장 써달라라는 의미겠습니다. 궁금한 건 큰 거 한 장은 대체 얼마입니까? 세간에 알려진 1억 원입니까? 그 큰 거 한 장을 내란수계 윤석열을 위해서 쓴 게 맞습니까? 그런데 권성동 의원은 큰 거 한 장만 받은 게 아니었습니다. 이 통일교 2인자는 특검 조사에서 권성동 의원이 2022년 2월 그리고 3월 통일교의 천정궁을 두 차례 방문했다라고 진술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 총재에게 큰 절을 하고 쇼핑백을 두 차례 받아갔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또 궁금해집니다. 그 쇼핑백 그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큰 절을 할 정도면 엄청난 하사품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제가 찾아보니까 만일 그게 돈이었다면 5만 원권 1000장 정도를 잘 묶으면 큰 쇼핑백 하나에 들어간다고 하던데 금액으로는 대략 5억 원 정도 되겠죠. 과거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 직후에 이명박을 만난 자리에서 큰 절을 올렸다는 권성동 의원의 전적을 생각해 본다면 아무래도 상당한 것이 들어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권성동 의원이 개인적인 일탈을 저질러 착복을 했다라면 권 의원 혼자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쓰면 됩니다. 하지만 이 자금이 윤석열 당시 대통령 후보에게 흘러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얘기는 달라지죠. 2022년 3월에 치러진 제20대 대통령 선거는 불법 자금으로 치러진 불법 선거가 되는 것이고 캄보디아, ODA를 비롯한 각종 이권과 특혜를 대가로 제공해 주려고 한 뇌물성 비리, 즉 국정농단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이 햄릿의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라는 독백이 있죠. 제가 볼 때 지금 권성동 의원에겐 혼자 죽느냐 다 같이 죽느냐 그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말씀드린 것과 관련해서 권성동 의원을 국회 윤리위에 제소하고 관련해 형사고발을 진행하겠습니다. 아울러 수사당국은 빠른 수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